충남 태안 쪽에 외벽 방수하러 왔습니다. 작업 기간은 총 이틀이고 이 현장은 일반 방수제가 아닌 우레탄 방수 시공을 했습니다. 우레탄 방수 시공을 제가 잘 안하는데 여기는 조금 특별한 그런 건물이고 또 건물이 노후되었고 셀프 시공으로 고객님이 외벽 방수를 했는데 외벽 누수를 잡지 못했고 외벽 방수제를 40만원 정도 주고 사서 외벽 방수 시공을 했는데 누수에 진정이 없어서 제가 내려왔습니다. 현장은 라이브 카페 건물과 건물 사이 시공할 현장입니다. 외관상 뭐 보이지도 않고 또 햇빛이 잘 안 들어오는 그런 구조라서 고들에서 나오는 비비코드를 사용해서 어제 이례적으로 1차 작업 해놨습니다. 로프공이 줄을 타고 지금 시공하고 있습니다. 외벽 마감은 적벽돌이었습니다. 빨간 벽돌, 구운 벽돌이었는데 어제 1회 시공해놨는데 이 손톱으로 긁어도 덜 뜨거나 갈라지거나 그런 현상들은 없습니다. 아무리 이렇게 긁어도 뭐 긁히고 갈라지고 그런 현상들은 또 보이지가 않습니다. 매지와 매지 사이도 이렇게 또 발라놨고 이 현장은 건물과 건물 사이 그리고 햇빛이 안 들어오는 그런 구조입니다. 건물은 한 40년 정도 되었고 관리를 하지 않아서 외벽 상태가 완전 엉망이고 개판이었는데 우레탄 방수를 발라놓으니 깔끔해졌습니다. 제가 바르고 있는 이 제품은 상도, 중도, 하도를 무시하고 바를 수 있고 옥상이라든지 외벽 콘크리트 면에 셀프로 또 시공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바를 때 로라에 많은 제품을 묻히면은 밑으로 흘러서 응고가 되면 그 자국들이 생기기 때문에 적당한 양을 발라서 골고루 로라로 문질러 주면 셀프로 시공하기도 참 좋은 그런 제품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외벽에는 초보분들이 바르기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것 같고 옥상 바닥이라든지 우레탄이 바닥에 조금 갈라지고 셀프로 시공하려고 하시는 분들께는 적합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나 냄새도 전혀 나지 않고 건물과 건물 사이라서 신나 냄새가 나면은 저희가 냄새 때문에 작업하기가 힘든데 그런 냄새도 전혀 없고 2회 시공하는 이유는 일반 우레탄보다 조금 묽고 또 다른 뭐 신나 같은 제품을 섞지 못하기 때문에 얇게 발라서 도막을 조금 두껍게 올리기 위해서 2회 시공으로 또 보하고 있습니다.
제품이 이렇게 묽기 때문에 응고지지 않게 골고루 로라를 사용해서 이렇게 발라줘야 되는 단점은 있습니다. 한꺼번에 도막을 두껍게 올릴 수는 있지만 두껍게 올리면은 응고가 져서 외관상 보기도 싫고 또 응고지면은 잘 떨어지기 때문에 이에 시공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콘크리트 면도 발라놨고 저기 볼트, 가스 배관 나왔는 볼트 쪽도 물이 또 타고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앙카 볼트까지 꼼꼼하게 발라놨습니다. 물 새는 위치는 한 요쯤 됩니다. 이 보호자리가 콘크리트 면인데 콘크리트와 적벽돌이 만나는 부분에서 가망성이 있어서 꼼꼼하게 어제 발라놨습니다. 또 여기는 덜 발렸는데 이에 시공하면서 매지와 매지 사이 덜 발렸는 부분들은 바를 거고, 우레탄 방수나 페인트 칠을 제가 잘 안 하려고 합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면은 들뜨고 갈라지고 그런 현상들을 제가 종종 목격했기 때문에 안 바르려고 하는데, 이 건물은 건물과 건물 사이고 또 햇빛이 안 들어오고 외관이 많이 또 지저분하고 일반 제품을 신나를 섞어서 또 보호해야 되는데 이 제품은 원액 그대로 또 사용하고 크림 방수를 조금 섞어서 사용하면 접착력이 더 좋기 때문에 어제 1차적으로 크림 방수 섞어서 또 시공해 놨고 오늘은 원액 원 제품 그대로 사용해서 시공하고 있습니다. 외벽 방수나 외벽 청소 또 외벽 누수 궁금하면 언제든지 1577-7074로 문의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